안녕하세요, 한동화입니다. 돈이 되는 주간 뉴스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10분 정도 걸리니까 두 배속으로 들으면 5분 만에도 다 들으실 수 있습니다. 요즘에 정치 뉴스가 모든 뉴스를 도배하고 있어서 경제 뉴스는 많이 안 나오긴 하는데 요소 요소 재밌는 내용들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그리고 저도 요즘 상당히 바빠가지고 주중에 하는 이슈도 준비 중인데 아직 실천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빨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뉴스는 삼성 일가 상속세 내렸지만 그래도 한 12조 정도 되는 것 같고, 그래서 2조 마련을 위해서 삼성 주식을 매각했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이 안에는 숨겨진 내용들이 다양하게 있는데 이 뉴스를 처음 접하시는 일반 분들은 삼성 주식 매각하니까 기업이 넘어가는 건 아니냐 이런 우려를 하실 부분들도 있는데, 이미 삼성이라는 회사 자체는 공적 자본도 상당히 많이 있고 외국계 자본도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삼성은 그냥 글로벌 기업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런데 제가 이 기사를 가져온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상속세가 이제는 개인도 좀 준비를 하셔야 될 시대가 됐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금융상속공제나 다양한 배우자 공제, 기업상속공제 이런 것들을 제하고 나면 공제되는 구간도 천차만별이지만 기본적으로 10억 정도의 어떠한 공제 금액, 기본 공제를 빼고 나면 10억 초과부터 10%의 상속세율 구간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과세가 된다고 보시면 맞습니다. 그래서 개인도 상속세를 준비해야 된다고 말씀드린 이유가 서울의 아파트가 10억은 기본적으로 요즘 다 넘잖아요. 개인도 상속세를 준비해야 되는 시대가 됐으며 부동산 상승에 의한 과세 개편도 필요한 부분이 어느 정도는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속세 개편을 검토하겠다는 홍남기 부총리의 어떤 뉴스를 봤습니다. 그래서 최고세율을 좀 조정하겠다는 의미가 있고요. 왜냐하면 최고세율이 30억이 넘게 되면 50%의 상속세를 내게 되죠. 그런데 대주주 같은 경우는 그 주식의 20% 정도 또 할증이 되기 때문에 최고 약 한 60% 정도의 상속세를 매기게 됩니다. 그러면 유산과세 방식인데 지금 현재는 유산취득세 방식으로 바꿀 거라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유산취득세 방식으로 바뀌게 되면 어떻게 바뀌는 거냐면 각자 받는 사람의 지분만큼의 세율을 내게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10억을 갖고 있는 사람이 상속을 개시를 한다. 그러면 상속세 과세 구간에 들어가겠죠. 근데 이것을 10명의 자녀라든가 아니면 상속권자들이 1억씩 상속을 받게 된다. 그럼 1억의 기준이기 때문에 상속세를 피할 수도 있고 상속세 과세 기준이 상당히 낮아지겠죠. 즉 우리가 증여를 할 때도 어떻게 보면 취득세 형식, 증여 취득세 형식을 갖추게 되는데 무슨 얘기냐면 아무리 부모 자산이 100억, 1000억을 갖고 있어도 1억만 증여하면 1억에 대해서만 증여세를 내면 됩니다. 그리고 증여를 수백 명, 수천 명이 나눠 갖는다. 그러면 그 1인당 가져가는 금액이 상당히 줄어들기 때문에 그 줄어든 금액에 세율이 적용이 돼서 누진세의 개념은 사라지게 되는 거죠. 절세를 할 수 있는 방식이 되는 겁니다. 상속이나 증여세나 세율은 똑같아요. 1억에 10%부터 시작을 해서 30억이 넘어가면 최고 세율 50%의 세금을 내야 되는 건 동일한데, 증여를 잘 활용하면 절세가 될 수 있다고 얘기하는 게 이런 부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증여는 10년마다 한 번씩 공제되는 부분들이 다시금 생기기 때문에 절세를 될 수 있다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상속세를 그런 식으로 약간 개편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양한 상황들을 고려하다 보면 상속세는 개편해야 될 부분도 있고, 또 이렇게 개인들도 상속세를 내야 될 정도로 물가 상승률에 비해서 세율이 많이 못 따라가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반면에 이것이 부자를 위한 상속세 개편이 된다면 빈부의 격차가 벌어지게 되고 이것은 금융위기나 경제위기의 초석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공정해지느냐라는 어떤 기준점을 갖고 이런 부분들은 계속적으로 관찰해 나갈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토스가 타다를 인수한다고 합니다. 이 기사를 볼 때 보통 어떤 생각 드셨나요? 타다 이거 불법이라서 망한 회사 아닌가? 이런 생각 많이 하시죠. 그런데 비바 리퍼블리카라는 이 회사에서 타다의 어떤 지분을 60% 정도 인수하는 경영에 참여할 수 있는 MOU를 맺었다고 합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우리 인식에서는 이 타다라는 것이 택시 기사분들의 어떤 생존권을 위협하고 이것은 불법적인 요소가 있어서 철수한 기업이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기업이라는 건 그런 것 같습니다. 어떻게 접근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것이 세계적인 기업으로 가느냐 아니면 불법적인 요소로 침체기를 맞느냐. 다만 여기서 우리가 로비나 뇌물 이런 걸 통해서 기업이 성장해 가는 거는 일정 부분 인정할 수밖에 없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카카오 대표가 국감에 나온 모습 혹시 보셨나요? 전체적으로 보신 분은 없겠지만 그냥 기사 내용을 보면 대부분 고개 숙이는 모습, 사과하는 모습 이런 모습만 보였을 텐데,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카카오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성장의 모멘텀을 가질 수 있느냐 아니면 철수의 수순을 밟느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냉정하게 지켜봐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오늘도 미용실에 갔는데 카카오 헤어라고 하나요? 그거 철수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미용실 원장님이 했던 얘기가 네이버로 신청해 주세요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무슨 얘기냐, 네이버는 되는데 카카오는 왜 안 될까요? 그리고 새벽도 느리다. 요즘 미드나잇 배송이 등장했다고 생각합니다. 새벽 배송도 느리다고 생각하는 고객들이 있어서인지 아니면 유통업체들 간의 경쟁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요즘에는 12시가 되기 전에 혹은 주문한 이후에 3시간 전, 1시간 전 이렇게 배송을 많이 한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냉정하게 따지면 이것은 후진국형 유통체계입니다. 결국은 내가 3시간 내에 받기 위해서, 자정이 되기 전에 받기 위해서 누군가는 그 시간에 일을 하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앞서도 제가 많이 말씀드렸지만 쿠팡 같은 경우는 유통 현장에 들어가기 위해서 핸드폰도 못 갖고 들어가게 하고 근로 환경 자체가 에어컨도 없는 혹은 한겨울에 히터도 없는 상태에서 핫팩 몇 개로 버티다가 노동자가 심장마비로 죽기도 하는 그런 상황이 일어나는데 상당히 후진국형 유통체계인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뭐 급한 경우 저도 뭐 새벽 배송도 쓰기도 하고 로켓 배송 이런 것도 저도 안 쓰진 않지만 저는 최대한 이런 것들을 자제해 나가고, 결국은 누군가의 아버지가 새벽에 고생해서 나의 단순한 몇 시간을 아껴주기 위해서 배송을 하는 거기 때문에 급한 게 아니면 이런 것들은 상대방 근로자의 모습도 생각을 해보는 현명한 소비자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쿠팡이나 네이버나 뭐 카카오나 이런 플랫폼 기업들이 이러한 근로 환경을 개선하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앞으로 다 로봇이 대체하는 시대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근로 환경 개선을 해서 몇 년 안 가서 도태될 바에는 이런 수백억, 수천억의 어떤 자원들을 이런 시스템을 개발하는 데 쏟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근로 환경을 개선할 의지가 전혀 없는 거죠. 또 투자를 유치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근로 환경을 개선하겠다는 입바른 소리보다는 이러한 시스템을 개발해서 몇 년 내에 몇만 건의 유통 과정과 어떤 분류 시스템을 갖추겠다라고 투자자들을 설득하는 게 훨씬 더 이득이기 때문에 흐름은 이렇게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뉴스를 볼 때 이 앞에 단에서는 어떤 상속세를 기초적으로 한 우리가 자본 그리고 기업의 얘기를부터 우리가 이 플랫폼 기업들의 기사들을 표면적으로만 이해해서 우리 경제 흐름을 보지 마시고 이러한 내부적인 얘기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주택청약 1순위 금액이 3년 새에 20조가 급등을 했다고 합니다. 저도 이 기사 보고 약간 놀라긴 했는데 1순위가 우리가 주택청약 가지고 있는 계좌수의 절반 이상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이 1순위에 묶여있는 돈, 그 돈 못 찾잖아요. 찾으면은 청약이 깨지는 거기 때문에 물론 대출은 가능하겠지만 모여있는 돈이 79조라고 합니다. 상당히 많죠. 저도 이 금액을 보고 약간 놀라긴 했는데 집을 살려고 대기하고 또 그 조건을 계속적으로 유지하기 위해서 단순히 모여만 있는 돈, 고여만 있는 돈이 79조라는 얘기입니다. 상당히 크고요. 절반 이상 1순위이기 때문에 그 주택 청약만으로는 변별력이 없게 되겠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주택 청약은 무주택 기간, 그리고 부양가족수, 그리고 주택청약 이 세 가지 조건으로 최대 84점이 만점으로 인해서 수도권 같은 경우는 한 60에서 70점, 70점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60에서 65점 정도 돼야지 어떤 일정 부분의 당첨권이 되기 때문에 이 청약통장의 1순위는 어떻게 보면 큰 의미가 없을 수도 있다. 기간적인 요소가 필요하기 때문에 젊은 사람들에게 불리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요즘 추천제도 많이 늘어나고 있다는 거 예전에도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주택청약 같은 경우 2000년 3월 6일 이전에 만든 청약통장 같은 경우는 증여가 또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집이 있으신 부모님이나 2000년이면 그래도 20년 전이기 때문에 이때 주택청약을 갖고 계신 분이 몇 분이나 있을까 싶겠지만 요번에 어디였나요? 제가 정확하게는 어딘지 모르겠지만 84점 만점짜리 청약통장을 가지신 분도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오래된 주택청약, 잠들어 있던 주택청약들을 증여의 방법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다양한 방법들을 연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집 만드는 법을 제가 평일에 하는 어떤 세션을 통해서 한 10편 정도 내 집 만드는 방법을 한번 강의를 해보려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집을 만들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요즘 상당히 많이 늘어났고, 집을 만드는 프로세스를 한 번 정도 쫙 훑어보면 부동산을 보는 눈이 상당히 올라갑니다. 제가 지난주에도 구해조음주를 보니까 거기에 전문가분이 나와서 아, 벽 두께 보니까 단열이 상당히 잘 되겠네요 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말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린 게, 만약에 그 집의 구조가 어떤가냐에 따라 상당히 다릅니다. 만약에 목조주택이라면 목조주택은 중단열을 쓰기 때문에 담 자체가 단열 효과가 있기 때문에 벽이 상당히 얇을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벽이 두껍다는 것은 단순히 콘크리트 집을 의미하는 걸 수도 있고요. 그 두께 자체가 외장재가 아닌 단열로 다 채워져 있다면 당연히 말씀하신 말은 맞겠죠. 그렇지만 벽이 두꺼워서 단열이 잘 된다는 말은 목구조인지 콘크리트 구조인지 이게 먼저 구분이 돼야 그 말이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다. 이 정도는 아마 건축에 대해서 조금 일가견이 있으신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제가 그래서 그러한 내용들로 10편 정도를 한번 구성을 해볼 테니까 관심을 가져주시고요. 제가 요즘에 너무 바빠서 유튜브도 뭐 일주일에 한 편 정도만 올리고 있긴 한데, 제가 그 내용을 시작으로 해서 좀 더 많은 내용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